영남대학교병원 소원게시대. 여기에는 아픔을 견디는 사람들의 조용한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40년을 가족을 위해 살아온 한 남편을 위한 소망을 소개합니다.
40여 년을 가족을 위해 애쓴 남편이 3년의 암투병으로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끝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언젠가는 회복이 되어 행복한 일상으로 되돌아오기를 고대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마음을 담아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가족을 위해 무거운 짐은 스스로 안고 웃음은 언제나 가족에게 먼저 나눠준 당신. 당신이 걸어온 수십 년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이제는 그 사랑, 우리가 되돌려주고 싶습니다. 병실 창문 너머로 스며드는 오후 햇살. 그 빛 속에서 우리는 소망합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졌기를, 오늘은 더 편안했기를, 그리고 내일은 함께 웃을 수 있기를. 소망은 때로 말보다 크고 깊은 울림을 가집니다. 살아가는 이유이자 사랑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 따뜻한 마음과 함께 끝까지 걸어가겠습니다.